너무나 가난했던 나머지 여섯 살 나이에 부모와 함께 일본으로 간 이 소년은 판자촌에 거주하며 어렵게 공부해 교토 약학 전문대학에 진학했고 졸업 후 취업해 이제 가난은 끝난 줄 알았다. 하지만 어느 날 일본 순사가 찾아왔고 일본군 입대를 강요했다. 자원 입대를 하지 않으면 아버지의 생선 가게를 더는 못하게 해 더는 먹고 살 수 없게 하겠다는 협박도 했다. 부모는 입대를 말렸지만 소년은 가족의 생존을 위해 희생하는 마음으로 자원 입대를 선택했다. 훈련소에는 일본인뿐 아니라 조선인 어린 학도병들도 있었다. 청년은 이 년간 조종훈련을 받았다. 일본의 패망이 짙어가는 천구백사십오 년 조선인에게도 카미카제 대원 희망 서류를 받았다. 희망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없는 강압적 분위기 속에 결국 그는 카미카제 대원에 합류하게 되었다. 이 무모한 폭격에 나서기 전날 부모님에게 마지막 편지도 쓰지 못하게 했다. 그래서 자주 가던 식당에 생애 마지막이 될 술을 마시고 마지막이 될 노래를 가족을 생각하며 불렀다. 출격일 웃는 모습으로 마지막 사진을 찍었고 예정대로 이백오십 킬로그램의 폭탄을 실은 일식전 전투기에 탑승하여 오키나와의 미군 주둔지를 향해 출격하였다. 그리고 오백육십 킬로미터를 비행해 오키나와 해상에서 아홉 시 오십 분 비프음이 끊겼다.